네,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 이 사주는 기해년에 태어나서 계유월주 신축일주, 시는 몰라서 적지를 못했습니다. 신금일주가 6월에 축일에 태어나서 사주가 강한 사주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사주는 지금 나이가 62살, 기해성이니까 작년에 기해를 넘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남자, 건명 남자인데 어제 오늘 뉴스에 많이 나와요. 그 국회의원 후보자 민통당, 참 당도 하도 바꾸니까 어렵습니다. 새누리당, 한국당, 그 당이 지금은 뭐 민주통합당이라고 그러는 건데 그 민통당이라고 그러죠. 거기 후보자 경기도 부천 그쪽에 후보로 나와서 어제 토론을 지역 방송국에 나와서 토론하다가 세월호를 비난했고 뭐 성관계까지 했다고 입에다 담을 수가 없는 그런 내용까지 방송에서 해가지고 큰 파장이 있었어요. 그래 민통당, 한국당에서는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을 정도로 충격이 컸다. 그래서 뭐 제명을 한다고 그러네요. 근데 그 운이 어떻게 길래 그렇게 심한가 봤더니 많이 안 좋기는 안 좋습니다. 지금 53세 대운 정묘대운을 살고 있는데, 정묘대운은 하는 일, 내 직업이 깨진다, 손해수가 난다, 관재수가 생긴다, 주변 사람을 조심해라 그러는 거예요. 올해 경자 많이 나빠요. 경자도 많이 나빠서 구설수가 있고 관재수가 있다. 그래서 정묘대운이 많이 나쁘다. 저 일반인들 잘못 해설하면은 운이 상당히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깊이 있게 해설해야 되고, 사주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부수적인 이해가 필요 없습니다. 운이 이러니까 이러이러해서 문제가 된다고 명쾌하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 보면은 구구절절히 말을 많해요. 사주는 엉뚱하네 어디 갖다 놓아버리고 자기 얘기만 하는 거예요. 예, 정묘대운은 이 사람한테는 많이 나쁜 운입니다. 정묘대운은 겉으로는 좋은 것 같아도 일반적으로 대부분 다 철학원이나 전문가들이 많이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이 많이 나쁘다. 63살 이후에는 운이 좋아요. 그래서 53 대운 10년짜리는 몹시 나쁘다 이거예요. 기해년생이 작년에 기해를 61년짜 돌아온 거예요. 작년에 환갑이었는데, 예, 작년부터 운이 안 좋게 흘러가고, 예, 그래서 이분이 차명진 씨, 방송국 출연도 해서 패널로 나왔을 때도 정말 불편했어요. 말 함부로 못하고 말도 시원스럽게도 못하고. 한 가지 잘하는 건 있어요. 뭐 만화 그림은 잘 그리더라고요. 그런 쪽에 소질이 있었는가 아니면 그런 쪽을 전공을 했는지는 모르는데, 그래서 작년 올해 운이 계속 나쁘다 이렇게 되고, 이 사람이 그래도 국회의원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17대, 18대 8년을 했어요. 김문수 도지사하고 같이 학교 지낸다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금년 같은 경우는 남녀 불화가 생긴다, 관재수가 있다, 망신을 당한다. 직장인들은 사업하는 사람은 폐업을 한다. 주변 사람 조심하고 다툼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많이 나쁘고 돈에 손실이 있고 간이 깨진다 이 말이 하는 것이. 그래서 주변 사람 조심하라 이런 건데, 경자년도 안 좋고 정묘대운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고소 고발을 많이 당했으니까 거기 돈이 또 들어가야죠. 변호사를 선임을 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하든지. 명예를 많이 당하고 있으면 세월호 그걸 유난히 많이 문제제기를 많이 했어요. 너무너무 그걸 많이 써먹는다. 징그럽게도 써먹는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운이 많이 나쁘다. 그러면 다른 쪽으로 또 해설 한번 해봤더니 다른 쪽도 많이 나쁩니다. 다른 쪽에도 지금 현재 운이 음력으로 3월달입니다. 음력으로 3월달이 여기는 깨지는 거예요. 배신을 당하고 이별하고 건강하고 사고나고, 저 파라는 것이 깨지는 것인데 팔자라는 것이 손해가 난다. 신용 불량이 된다. 돈이 나간다. 건강이 안 좋다. 지출을 한다 그러는 거예요. 이제 재판받고 소송에 대비하려면 돈이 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고, 자기가 지게 되면은 변상을 또 해야 되는 입장이고, 그래서 이달도 나쁘고 금년도 안 좋고 대운도 나쁘다. 그 세 가지가 다 나쁘다 보니까 차명진 씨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혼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말을 한 것도 텔레비 나와서도 보면은 명쾌하게 못하고 우물쭈물하고 답답했었어요. 근데 저런 사람을 어떻게 섭외를 해가지고 방송에 나올까 늘 제 스스로 생각을 했었는데, 작년 올해 계속 운이 나쁘니까 엉뚱한 소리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가 생활도 이렇게 여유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부인하고도 많이 힘들어서 가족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가정이 더 불편하고 뭐 이혼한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이렇게 되게 되면 더욱더 가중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여자입니다. 유라는 것이. 그래서 이혼할 수도 있는 그런 운을 살고 있어요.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깨질 수가 있고 돈이 깨진다, 하는 일이 깨진다, 직업이 깨진다, 건강을 조심해라. 이렇게 명쾌하게 해설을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마쳐봅니다.